애들아, 우리 내일 체험학습 가는 거 알지?
괜히요?
그러니까 3박 4일 놀러 가는 거 알지?
아니요?
아하, 그럼.
몰라요.
애들아, 그럼 내일.
몰라요.
종소.
든든든든.
학교 끝났다. 학교 끝났다. 예.
너희 못 챙길 거야? 너희 못 챙길 거야?
우리 과자.
아, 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민솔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블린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새로운 멤버 마율입니다.
와, 제 살짝 태워줬다 벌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유미입니다.
그,
야, 적당히 해야 돼.
우와.
얘들아, 우리
들어가자.
중요하지 않, 사과 내 거야, 사과 내 거야, 사과 내 거야,
이거 내 거.
내 거 사과 내 거,
내 거.
사과 내 거야.
사과 내 거.
내 거.
나 블루방 할래.
나도 블루방.
와, 진짜.
아, 저기 가야 되는데.
나도 블루.
어른이 빠따를 들고 다녀요.
얘들아, 다들 영상 녹화하고 있지?
강화. 아, 우리 무기 없나?
편집을 해.
우리 무기 있어야 되는데.
쿠키다.
무기가 없어. 팁밖에 없어. 근데 팁 에너지 회복하지 않아? 아닌가? 에너지 회복 찍어야
에너지 회복 맞나?
너희 돈 얼마 있어?
나 30원.
나 10.
나 4, 10. 나 40.
나 팁. 야, 사업장 다 털렸어.
30원인데, 나?
나 45인데? 유키. 유키 사과 몇 개 있어? 나 2개.
나도 상관없어.
나도 2개.
나 사과 두 개에다 콜라 한,
저녁 먹자.
얘들아, 저녁 먹을 시간이야. 야, 나 글리치 옆에 앉을래.
야, 저녁 누가 시켰냐? 야, 엠빵 하는 거 알지?
아, 나 여기 사이에 껴야지.
야, 얘들아, 우리 저녁 엠빵 하는 거 알지?
엠빵.
엠빵하자. 아니면 우리가 복불복 챌린지 해가지고.
그럼 마요리가 먹는 걸로 하자.
한 명이 뭐라?
오케이. 내가 쏠게. 대신 나 돈 없어.
오케이.
어,
나 왜 작은 거지?
야, 글리치야 꼈을 때 우리 아무도 관심 안 줬어.
얘들아!
어!
선생님! 선생님 어디 갔어?
야, 근데 선생님 마크 좀 있잖아.
얘들아, 우리 유튜브 보자, 유튜브 보자.
선생님 진짜 있다고.
유튜브에서 정민의 TV, <laughs> 정민의 로버즈 검색해봐.
아니야, 마율TV 보자, 마율TV.
아니요.
진짜 재미없대.
야,
진짜 재미없대.
근데, 배터리를 들고
야, 남자들의 모임이야, 이게.
뭐야, 나 어디 있는 거야? 나 꼈어!
야, 남자들의 모임이야.
얘들아, 다들 스키.
야, 이거.
스킵해, 스킵.
스피커에 안 할 것 같은데?
얘들아, 저거 뭐야?
예, 예요?
아,
레요? 레디?
아, 자야겠다.
그래.
가자. 글리치랑 같은 방이야. 네. 아니다, 글리치랑 같은 방 아니야? 아, 글리치랑 같은 방이야?
야, 여기에 빌런 오면 어떡해?
아이, 몰라. 근데 우리
근데 여기 오겠어?
썬데일론하고 사장님이 같이 자네?
근데 여기
나 지금 치자고 있어.
에블린!
아,
우린 여기를 공짜로 쓰고 있는 거야.
아이스키. 아, 망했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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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저거? 저거 뭐야? 그냥 얘들아!
어떡해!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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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괴물이 들어왔어!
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그냥 자. 그냥 자면 돼. 나 살려줘.
난 과자 안 먹었는데.
야, 과자.
돼지.
우리만. 아, 우리네.
아이씨.
실수로 과자 들고 연타했어.
우리야, 아까 왔잖아.
그냥 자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왜 또 우리냐?
자고 있어.
야, 우리 생각이 없어, 우리.
에블린 폴짝폴짝 잘 뛴다.
너 공격.
자고 있어야 돼. 자고 있는 게 답이야.
왜 또 우리냐?
야, 옆방 두드러 맞는 소리가 나는데.
아무 소리도 안 나. 왜냐면 때문이야.
하, 잘 살았다.
오, 살았어. 오, 아무도 안 죽었지?
상처는 없, 나 상처 났다.
아, 왜 우리 집
아무도 안 죽었어.
와.
오, 아무도 안 죽었나?
아, 왜 우리 핑크방이야?
오, 핑크방 다 살았어.
그래도 우리 블루방에는, 어? 저 유리도 내가 먹어!
유리다.
왜 저래?
유리, 유리.
오, 깨져 있어.
아, 유리 안에 유키야.
안 돼!
우와, 유리, 유리! 지하실 문이 열려있다.
악당들 있대.
빨리 가자.
에블린. 넌 악마니까 살지 않을까?
라라라라라, 라라.
어,
아니야.
오케이.
벙커.
내 무기는 어딨어?
침대 밑에 숨어. 침대 밑에 숨어.
나와.
밀레.
함 뜨자.
야, 근데 솔직히 도둑이 열로 왔는데 갑자기 아기들까지.
엄마 문 닫아.
야, 근데 이건 우리가 나쁜 거 아니겠지?
<laughs>
그래.
레이가 나빴어.
야, 악당들이 들어왔는데 갑자기 애기들이 무기 들고 쫓아온다 생각하니까 나라도 겁나 무서울 것 같은데?
이건 우리가 나쁜 거 아니겠지?
겁나 무서울 것 같은데?
죽어,
악당들이 악당들이 쳐들어왔는데 갑자기 애들이 무기를, 빠따를 들고 삼지창을 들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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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냥 죽어.
빠따를 들고 삼지창을 들고 거의 다 죽였는데 갑자기 과자를 먹고 <laughs>
나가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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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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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안 먹어. 못 먹어, 한 방에.
Teabagging, teabagging, teabagging.
와, 살았다.
아, 무슨 일 있었나?
무슨 일이 있었나요?
무슨.
야, 나 글리치 바꿔.
아니,
이걸로 이제 다 때려 부시는 거야.
나 이거 덮개인데.
첫번째 저거 쳐 맞을 것 같은데.
아, 내가 잘 거야, 내가 잘 거야.
내가 살 거야.
사장한테 양보.
너 내가 될 거야.
진짜 총이, 나.
내가 될 거야.
네.
나 체력 max인데.
아,
나이스.
아, 나 없다고.
아!
아니, 이 사람은 뭐야.
야, 민로나.
다들 영상 녹화 찍고 있지?
이야.
저기요, 다들 영상 녹화 잘 찍고 있지?
He's Johnny. 아, 이거,
아, 나 잠을 못 잤어. 나 체력 반피인데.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쳐들어온 게 더 맞을 것 같아.
근데 우리가 피해자가 아니라 그 악당들이 피해자였는데 기분 탓이지?
우리가, 그러게. 악당들 불쌍해. 불쌍해. 아이들한테 쳐맞고 있어.
아, 나 뼈 부러진 것 같은데?
<laughs> 괜찮아?
아, 아파.
못하지?
아, 피나났어, 아파.
내가 이거 사가지고 너한테 치료해줘.
예, 이란
야, 범인한테 맞은 거보다 얼음에 넘어져서 맞은 게 더 아파.
파이그는?
이거란
아,
아이, 못
조졌다.
잠만!
사네.
점프를 못했어!
아!
와, 에너지 드링크나 사야겠다.
고민이 형.
체력 더 아껴야겠다.
해주세.
야, 한 번 마시니까 없어지네?
야, 이거 얼음 누구한테 줘야 되는 거야? 얼음 누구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얼음?
아니, 에너지 드링크가 한 번 마시면 없어진다고?
오예, 파이 가자!
애플파이.
에브리바디!
내 거, 오케이.
나 줘.
예, 맛있겠다.
아, 그런 방법이.
뭐야?
야, 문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자꾸 뭔 소리야!
야, 여기! 안 돼! 누가 문 열었어?
내가 문 열었는데.
야!
야.
이게 뭐야!
과연?
피자 배달.
엄,
나라.
피자 배달.
야! 문을 왜 열었어? 그냥 들고 오면 되잖아.
이런.
아니, 나 배고픈데 어떡해? 배고픈데 어떡하라고.
아, 피자다, 여기 피자다. 어, 나 피자!
배고픈데 어떡하라고.
어, 나 피자 큰 거! 야, 쟤 줄까?
뚜두두두두두.
쟤 죽였다! 쟤 죽였어.
어, 유키 thank you. 유키도 줄까? 유키, 나 너무 안 친한 것처럼 마주보지 않고 자고 있는데 너무 안 친하게.
왜 방구를 껴? 왜 갑자기 방구를 껴?
뒤잡아.
어!
왔니? 아, 왜 안 와? 나 싸우고 싶다고.
알리니?
야, 누가 알림이 안 껐냐?
근데 얼음 다 없어졌냐, 왜?
야, 레리 설치한 것 같은데?
야, 얼음으로 쟤
술치.
콜라인가?
넘어뜨려.
콜라 들고 있네.
야, 블록시콜라 근데 왜 저렇게 들고 있냐?
그러게.
들고 있는 게 좀 이상해. 쟤한테 가볼까?
근데 우리가 분명히 3박 4일 놀러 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냐?
어, 그러게. 놀라는데 갑자기
그러게 왜 가자 했어?
4일이 아니라
그러게.
내가 생각나는 거 놀라가지고
20분 아니야?
살리려면 다 동물이야, 살리면.
아, 야, 살려줘! 어, 뭐야?
뭐야?
근데 하수구가 우리보다 왜 커?
안녕?
야, 관전 어떡해?
나는 스케리 레리야? 레리?
캐리.
야, 내려와.
어.
정정당당히 싸우자.
약간 이거
오케이, 정정당당히 싸우자, 덤벼.
야, 저 사람 부자인 것 같은데 저기서 돈은 안 주나?
죽을 시간이다?
근데 얘,
어! 와!
뭐야? 이것만 계속 나와.
어씨, 겁나 뾰족해.
야, 이거는, 이건 장미가 아니잖아!
이것만 계속 나와. 가시긴 하네.
가신데, 이건?
그러니까.
와, 모르겠다.
정정당당히 싸우자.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
아니, 근데, 와, 멤버
뭐야, 너 어디가? 튀냐?
에이.
와, 튄다, 튄다, 튄다.
야!
야, 민로라!
와, 쫄티, 쫄티.
아, 뭐야.
아, 사과다. 야, 근데 등에 태엽 돌리면 죽는 거 아니야?
야, 쫄티, 쫄티. 야, 야, 덤벼, 덤벼.
야, 얘 그냥 얘 바지 벗고 죽이면 돼.
죽여, 죽여.
야, 얘 바지 창피해서 울어, 얘.
잘 가.
내가 직접 해줘.
아, 밀로리가 아니네.
유티. 유티, 거기
여러분, 저는 시간이 돼서 가야 돼요.
나 이제부터
잘 가. Forever 서버.
아,
쌈 싸면.
하하, 쌈싸면.
아, 어.
예, 돼지예요. 멧돼지예요, 얘. 어, 멧돼지! 멧돼지 잘 가!
어, 뭐야.
야.
시시한데?
아니,